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. 마음을 담아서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그저 주어지는 하나의 시간이 아니라 온전하게 주어진 특별한 시간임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. 나 혼자만으로는 이 세상 속에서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. 하지만 또 주님께 의지하고 또 의지함으로써 든든함을 갖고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. 하나님이 사람의 사환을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.
이 영이 떠나면 사람은 짐승과 똑같아요. 싸울 때도 영이 떠나면 아무 논리적이고 아무 이성적이고 잘 다스려도 이 대화가 안 되고 싸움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 이스라엘과 내통한 자가 있나 없나 육의 눈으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생각하고 여러분 했지만 결국 이 왕은 육의 눈을 가지고 나를 영의 눈을 뜨게 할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것이다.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모든 허물을 다 고치시고 다 치유해 영이 살아나는 내 영혼이 잘된같이 너무 좋아요. 밤에 또 밤에 기도도 해요. 한 마음에 저주가 나오고 축복도 나오고 그걸 가지고 이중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왜 죄인의 특성이라는 거예요. 내가 어디서 왔으며 왜 살며 어디로 가서 누구를 만나야 되는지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거예요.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범사가 잘 돼야 강건해야 되는 거예요. 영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마옵시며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사옵나이다. 우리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영광을.